이런 식으로 운전석에 이런 식으로 커튼을 쳤습니다. 완벽하게 가려지게요. 요거에 대한 세팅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. 어떻게 이 전면 유리 커튼을 설치했냐면요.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요거는 기억나실 거예요. 저쪽 뒤쪽 트렁크에 설치했던 커튼인데 이 커튼을 앞으로 갖고 왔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다 걸어주시고요. 이렇게 걸어주시고 최대한 바깥으로 하신 다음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. 올려서 이렇게. 네, 이쪽도 이렇게 올려주시고 먼저 끝까지 천을 당겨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 끝에 부분은 이렇게 해서 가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그러면 완벽하게 요 가운데 부분도 뭐 틈이 없이 완벽하게 가려져 있죠? 여기도 끝까지 당겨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뭐 이렇게 해주기만 하면 전혀 안 보입니다. 이렇게 그러시면은 밖에서 한번 안에 틈이 있어서 보이는 부분 없죠?